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성남시 금강 2동 3530번지. 지금 간판이 없는데 그 전에 간판 달았을 때 그거 수성당 정승연.
음. 아, 선생님 본명까지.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나도 반가워요.
선생님 지금 연차가 꽤 많이 지나셨는데 그동안 뭐 기억에 남았던 일화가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그때 당시에 기도할 때만 해도 지하실방에 뭐 살았지.
음.
한 지하실방에 그 10만 원에 뭐 10만 원 내고 방 한두 칸짜리 이렇게 살다가 지금 집 이거 사서 오기까지 또 많이 도움을 받았지. 기도를 많이 했지. 그동안 했어요.
음, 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니까 여기 와서 있는데 여기 이 집도 이제 딴 데로 이사 가려고.
어, 기도빨이 먹혔나요?
글쎄, 그러려고 생각 중에.
선생님 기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기도하신 것 중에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을까요?
예. 그게 한 20년 정도
한 신받고 얼마 안 되셨을 텐.
그때 갔어요.
음,
예. 그때 그전에는 기도를 같이 갈 사람이 같이 가자 그래도 말을 안 듣고 어떤 때는 한 명 쫓아가면 금방 오고 그래. 기도는 혼자 가가지고 한 오래 있어야 그게 기도빨이 잘 받더라고요.
선생님 느끼시기에.
예, 예.
그럼 열흘 기도 가셨다고 했는데,
그 열흘간 있으려고 그 바위 굴에서 그 바위 속에 우물도 이렇게 있고 다 먹고 살게끔 돼 있는 굴이에요, 거기가.
지금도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예.
음,
그런데 박쥐가 있어서 지금은 조금 안 가.
무서우셔요?
그때 한번 놀라가지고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한 5일째 세우는데 눈을 감고 했는데 앉아서 그렇게 그게 꿈이 보이는 거야. 앉아서.
음, 음,
할머니가 나오더니 빨리 내려가래.
음,
그래서 어? 아직 안 끝났는데 내려가라고 하십니까? 그리고 그때 고 이튿날을 또 세우는 거야. 밤을 세우는데 밤을 계속 산왕 대신 산왕 대신 이러고 세우는데 아주 어이구 얼마나 차가운 게 떨어져 가지고 놀랬는지 기다란 거 이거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어우 이거 기다란 거 쇳바닥에 있는 거면 어떡하나.
독 있는 거?
어, 뱀 같아.
응.
꼭 차고더라고, 목이.
네.
목이 차고. 그래서 뱀인가 이거 뭔가 이거 큰일 났다고 이제 예리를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살에 있는 걸 띄어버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려가면서 이렇게 탁 뿌리치면서 보니까 그게 <laughs> 뱀이 아니고 두꺼비였어. 예.
다행이네요.
두꺼비가 뚝 떨어져. 어우, 이렇게 봤더니 엄청 큰 두꺼비야. 깨구리도 아니고 두꺼비.
어.
두꺼비도 무는 거잖아. 무는.
약간 독성이 있죠.
아.
있는 거는.
그런데 보니까 껑충껑충 뛰어. 뛰는데 두꺼비는 뛰어서 달아나고 그 땅에 실뱀 같은 것이 쫙 깔렸더라니까.
아,
내가 앉은 한 뼘 밖으로. 안쪽에는 없어, 근데.
어, 요지경이네요.
그게 이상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우, 이상하다. 이게 웬일인가. 그 실뱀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빗자루로 쓸었지. 어떻게 쓸어내면은 뒤돌아보면 또 그대로 있어. 쓸은 만큼.
어,
자꾸 땅 속에서 기어 나오는 거야. 또 쏙 올라오고 쏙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또 쓸으면 또 나오고 또 쓸으면 또 나오고 3시간 4시간을 쓰니까 허리가 아파가지고 더 이상 못 쓸어. 나와도 이제 못 쓴다. 그러면서 소금을 끼얹으니까 소금 때문에 짜니까 쏙 들어가 버려.
음,
없어져 그게.
음,
어우. 그래서 소금을 가지고 다녀야 돼. 기도 다닐 땐.
음.
소금이 약이구나. 그런 기다란 거 그런 거 있어.
그럼 기도로 받으신 거네요. 이런 상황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음,
가라고 그랬는데 내가 안 내려갔지. 난 날짜를 잡고 왔는데 어떻게 가란다고 가나. 더 해야지. 그런 생각으로 그 꿈에 할머니가 내려가라는 것도 우기고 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놀랄 일이 내가 생겼어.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니까 가라 그러는구나.
음, 음.
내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여간 갔다 와가지고도 재수는 있었어요.
어, 그래요.
예.
무슨 기도 때문에 가신 거예요?
영을 받으려고 갔지. 뭐 그리고 애들 잘 되라고 그런 기도 뭐 이것저것 합해서 공부도 머릿속에 좀 잘 들어가라 그러고 그래러 가가지고 뭐 그냥 괜찮았어요.
음, 음,
그 밑에 스님이 며칠 더 있다가 내려왔거든.
네.
그랬더니 그 스님이 나를 보고 깜짝 놀래.
왜요?
며칠 동안 거기 있는 줄 몰랐는데 간 줄 알았더니 인제 가시냐고 그래.
음.
그 사람은 혼자도 거기 못 있는데 거기 올라와서.
아, 거기서 오래 할 수 있는 기도터는 아니었나 봐요, 확실히.
아니야.
음,
그냥 허공에 산이야. 사람들도 없는데.
근데 아까는 굴 같은 게 있다고 하잖아요.
굴이요, 굴.
음,
비가 와도 비는 안 맞아.
음, 음, 동굴 같은.
바위 굴. 거기. 예, 예, 동굴 같은 데야.
음,
근데 어쩌다 기도 오는 사람들이 몇몇은 있는가 봐. 왔다 간 흔적은 있더라고. 사람은 못 봤어. 내가 갈 때는 안 왔어.
음,
그래가지고 그런 데를 기도한 게 기억이 많이 남고, 또 그냥 어떤 산에 장군산신이라는 산에 가가지고 겨울에 12월 달에 눈이 많이 왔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우산 같은 거 눈이 오니까 그런 거 하나 가져가서 기도를 하는데 그 도자가 막 눈길 이렇게 쓸면서 밀면서 다니는 눈 치우는 도자가 사람이 있는 걸 쳐다보더니 내려다봐, 내려다봐.
음,
그래서 안녕하세요 그냥 그랬지. 어떻게 남자가 쳐다보는데. 그랬더니 아니 여기서 무슨 추운데 기도를 하세요? 어제부터 이제 며칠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 여기서 밤을 새웠단 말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 기사가.
음,
그러더니 얼른 남자라도 못 세워요. 그러면서 추우면 차에 와서 히터 틀어줄 테니까 앉았다가 그래서 안 쳐요. 그래가지고 추운데 있어 버릇을 해가지고 그 눈이 오고 막 그래 누가 도와주는지 어쩐지 내가 그냥 혼자 있어도 추운 걸 모르고 기도를 하더라고.
음,
신장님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도와주나 봐.
음,
기도하는 사람은 도와줘. 근데 누가 내가 얼어 죽는다고 또 나를 데리러 왔어. 어떤 사람이 기도 가는 걸 알으니까 그 장소까지 알으니까 데리러 왔는데 그 사람들이 차를 몰고 딱 왔는데 그때부터 춥더라고.
음.
그 전에는 안 추웠었는데.
그러면 선생님은 누군가 지켜준다는 느낌을 받으세요?
봐야 되는 건가. 어, 예, 그럼 아무래도 지켜주니까 그렇게 추운 데서 며칠을 있었지.
음, 음,
그래서 기도하면 수호신이 도와주는가 봐. 기도하는 사람들은 도와줘요.
음. 일반인들도 그렇게 수호신이 각자의 조상이 있다면은
예. 아이 다 있어요. 조상들도 있고.
뭔가에 몰두해서 기도를 한다면은 좀,
내가 이제 어제도 이거 찍는다고 잘 찍게 해주세요 하면서 남한산성을 이제 며칠을 올라갔다 오고 울진도 가서 기도하고 오고 그랬는데, 예, 손이 한쪽 손이 이렇게 그냥 쥐가 나더니 어떻게 그냥 막 꼬이는 거야.
음, 음,
돌아가는 것 같이.
음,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가 살아서 쥐가 난다 그랬어, 손에. 그래서 아유, 우리 아저씨가 이게 쥐가 나나 보다. 나한테 실려가지고 쥐가 나나 보다. 그거를 삼배라도 찢어서 옷이라도 빨리 마련해가지고 아침에 해결을 해야 되겠다. 떡이라도 맞췄으니까 해다 놓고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고 그 삼배하고 옷을 마련을 해서 딱 접어서 내일 아침에 찢어야지 하면서 갖다 놓으니까 손에 쥐가 안 나는 거야.
음. 마련해 놓으니까.
갖다가 내일 찢어야지 아침에 떡도 오고 그러거든 찢어야지. 아무것도 없이 할 수는 없잖아.
음,
그렇게 하니까 그 어떻게 해서 살아생전에 쥐 났던 게 나한테로 오는 거야. 그래서 알아.
음,
빨리빨리 캐치를 하면.
음.
그리고 또 가르쳐주니 고맙지 뭐. 찢으니까 괜찮잖아 또. <laughs>
선생님, 그러면 20, 30년 되셨는데, 20년이 훨씬 넘으셨는데, 그동안 왔던 손님들 중에서는 기억에 남는 사람이 있을까요?
예. 손님들을 글쎄 뭐, 쓰러졌다고 해가지고 쓰러져서 허리가 병이 나가지고 대수대명으로 돼지를 버려주니까 돼지를 일해가지고 돼지를 버려주니까 그 허리 아프던 것이 싹 낫고 일어나서 3일 만에.
음. 아, 진짜요?
그것은 봤어요. 예. 3일 만에.
약간 허리 디스크 이런 거였나요?
응, 응. 허리가 아주 너무 디스크보다 더 아파서 드러누워 있었는데 그 산신제를 지내면서 대수대명으로 돼지를 한 마리 버려줘 삼지창에 세워서 버려주고 하니까 그 허리 아프던 사람이 일어났어.
음,
그래서 공짜는 없는 거야. 그리고 조상들 해주는 것도 공짜는 없는 거야. 막 하는 일이 안 되고 걸리적대고 아유 뭐 이거래도 안 되고 저거래도 안 되고 이러는 사람들은 조상 천도제를 해주면 좋아요.
음,
꿈자리 뒤숭숭하고 막 이렇게. 해운년을 잘못 만나서 뭐를 하려고 그래도 망하고 안 되는 사람이 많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런 사람들의 이 해운년에 조상 회원하고 천도제 해주고 또 진우게 할 사람은 진우게 해주고 그렇게 하면은 진짜 하는 일이 잘 아주 다 잘 되지는 않아.
음,
너무 안 좋은 사람은 이제 악한 일은 없지.
음,
악한 일은.
너무 안 좋은 사람에게 이런 행위를 하면은 더 안 좋아지진 않는다.
예. 더 안 좋아지지는 않지.
음,
그리고 그 아픈 사람은 효과가 빠르더라고.
음.
대수대명 치는 게.